광명 우승급 제십 경주가 시작이 되겠습니다. 광명 우승급 제십 경주 사 번 박진철, 사 번의 박진철 선수가 책임 선두입니다. 뒤쪽 삼 번 최근영 선수와 육 번의 김유승 선수, 그리고 오 번 김광근 선수와 이 번의 정민석 선수, 일 번 박진우 선수 뒤로는 칠 번의 황영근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. 대열 중반에 있었던 오 번의 김광근 선수의 움직임, 바깥쪽에서 올라가고 있는 오 번의 김광근, 사 번 옆쪽에서 경주 펼쳐갑니다. 이제 선두로 나서기 시작한 오 번의 김광근 선수. 현재 외선 타고 있는 선수 일 번 박진우 선수가 되겠습니다. 팔 당의 훈련지를 두고 있는 선수 일 번의 박진우 선수 외선 타고 그 바깥쪽으로 칠 번의 황영근 선수도 올라갑니다. 미원의 훈련지를 두고 있는 칠 번의 황영근. 칠 번의 황영근 선수가 자리 잡지 못했고 살짝 뒤로 빠졌다가 일 번의 박진우 선수는 뒤쪽에서 경주 펼쳐갑니다. 선두인 오 번의 김광근 선수, 오 번의 김광근 선수 이번 회차 모두 입상 기록이 있습니다. 마크 이 착, 마크 삼 착. 그 뒤쪽에 있는 사 번의 박진철 선수도 첫째 날, 둘째 날 모두 모두 입상 기록이 있는 상황. 사 번의 박진철 선수가 득점상 선두, 첫째 날 이 착, 둘째 날도 이 착을 기록했습니다. 이어서 그 뒤쪽에 삼 번의 최근영 선수가 위치해 있는 상황. 오 번, 사 번, 삼 번, 이 번, 육 번, 일 번, 칠 번 순으로 현재 대열이 형성됐습니다. 이제 선두 유도한이 트랙을 벗어납니다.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 타이밍을 잡을지 아직까지는 크게 움직이지 않는 일곱 명의 선수들. 일 코너 지나 이 코너 향하고 있습니다. 사 번의 박진철 선수가 뒤를 슬쩍 바라봤고 삼 번의 최근영 선수도 뒤쪽을 견제합니다. 하지만 이번에 정민석 선수가 아직까지 조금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. 안쪽으로 육 번의 김유승 선수가 파고들 때 여기서 이번에 정민석이 나갑니다. 이번에 정민석이 앞으로 나갔고 그 뒤를 이번에 박진우 선수가 따라갑니다. 바깥쪽 크게 돌아나선 이번에 정민석, 그 뒤쪽을 오 번과 일 번의 접전. 하지만 오 번의 김광근이 이겨내고 사 번과 일 번의 몸싸움 속에 안쪽 사 번 박진철, 사 번의 박진철이 속도가 조금 줄어듭니다. 이 번, 오 번 그리고 뒤쪽에 삼 위권 접전이 펼쳐집니다. 이 번 바깥쪽으로 오 번 나갑니다. 이 번과 오 번, 이 번과 오 번, 이 번과 오 번 그리고 삼 위 접전입니다. 이번에 정민석 선수입니다. 이번에 정민석 선수가 승리, 승리를 가져갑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